제가 쓴 만남이라는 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남, 정해정. 사람들 속에 나는 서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당신과 만났습니다. 당신과의 만남은 내 인생의 축복입니다. 그대는 나에게 반짝이는 별, 그대는 나에게 필요한 해와 달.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당신과의 눈부신 만남이 내 인생의 전부가 될 줄은 나는 미처 몰랐습니다. 그대는 내 안의 하늘, 내 마음 속에서 파도치는 바다. 나는 오늘도 당신의 마음 위를 사뿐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나라의 대중시인 정현종의 방문객이라는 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문객, 정현종. 사람이 온다는 것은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미래와 함께 오는 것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는 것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그 갈피는 아마도 바람이 흉내낼 수 있는 마음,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낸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
네, 아유, 정말 귀한 분들 귀한 시간 내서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아주 수고해 주신 네, 정해정 시인님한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